이렇게 해맑은 웃음으로 너 그러면은 내가 캔디를 칠 수밖에 없잖아. 이거 맞나? 모르겠네. 아무튼 자, 위에 볼게요. 위에. 나 자신 있다. 어디요? 여기요? 어? 제보가 들어왔어요. 이쪽이요? 어떤 분? 위에? 위에요? 어디요? 이분? 이분? <laughs> 야야야, 어그로, 야, 이거 뭐야? <laughs> 그거 어떻게 만들었니? <laughs> 아, 이거 귀엽다. 흔들어 봐봐요. 아, 흔들지 말고 있어. 공연 내내 알았지? 그 시선 뺏기니까. <laughs> 그리고 여기 중에 그 뭔데요? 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웃었냐면은 저거 물고 이렇게 <laughs> 포즈하는 게 왜 이렇게 킹받죠? 아, 이분도 일단 강력한 후보. 이거 카메라 원샷 잡는데 이런 포즈 잡기 힘들어요. 예, 이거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어디요, 어디요? 이쪽에 한번 볼게요. 저 위쪽에. 저분 뭐야? 저 초록색 저분 뭐야? 야, 너는 그냥 방송 타고 싶어가지고 너 그냥 어그로 끄는 거. 이게 베이비랑 어떤 상관이 있는 거야? 어? 슈락 베이비? 야, 너, 어? 어? 이게 베이비인데? 이거 멜론절 아니야, 멜론절. 멜론 어워드에서 MC 봤을 때, 그지? 직접 만들었어요, 슈렉? 저도 직접 만들었어요, 나무 반지. 가져가요. 드릴게요. 라스트 한 번 드릴게요. 아, 여기 베이비들 많네. 와, 이거 베이비들 많아. 이거 어떡할까? 어? 저기 뭐.